알프레드 클립보드 기능은 알프레드 파워팩에서 빼놓을 수 없는 기능 중 하나입니다. 알프레드는 클립보드에 기록한 내용들을 유지하고 사용자가 원하는 순간에 골라서 선택 및 사용이 가능하도록 해주는데요. 먼저 클립보드의 옵션을 살펴보도록 하죠. 클립보드의 옵션 메뉴에 들어가서 history를 보시면 history 탭에 클립보드의 history를 유지하는 옵션이 있습니다. 이 옵션을 활성화시켜 주시고 24시간, 일주일 이러한 조건을 주시게 되면 알프레드가 여러분들이 맥을 사용하면서 사용했던 클립보드 내역을 저장하고 24시간 동안 그 목록을 유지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제가 클립보드를 한번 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립보드를 이용하는 방법은 기본적으로 단축키 옵션 Command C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알프레드에서 클립보드의 사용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다음과 같이 텍스트 파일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텍스트 파일에서 각각의 내용을 입력하고 복사를 한번 해보죠. 복사 1. 네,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텍스트를 입력하고요. 하나씩 선택하고 제가 복사를 눌러보죠. 그러면 제가 총 3개의 텍스트를 다음과 같이 복사를 했고요. Command Option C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이런 식으로 제가 복사한 내용들을 기록으로 유지 및 관리해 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유념하셔야 될 부분은 알프레드의 클립보드 내역을 유지 및 관리하는 것은 텍스트 아이템에 한해서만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진이나 영상 이러한 것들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점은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도 알프레드의 쉬운 인터페이스 덕분에 여러분들이 클립보드 내역을 검색하고 바로 찾아서 쓸 수 있는 효율적인 기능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산성 향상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럼 클립보드의 내역을 키워드를 이용해서 한번 살펴보죠. 이번엔 클립보드, 그리고 엔터를 치면 다음과 같이 클립보드의 내용이 보이죠. 그리고 snippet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는 문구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한 문구들을 먼저 등록을 해놓고 바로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불러서 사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럼 제가 snippet이라는 탭을 한번 선택해보죠. snippet이라는 탭에 들어가면 Show Snippets at Top of Clipboard History, 우리가 이 옵션이 선택되면 클립보드를 입력했을 때 맨 위에 All Snippet이라고 해서 나타나고 있죠. 근데 지금 현재 snippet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나타나지가 않고요. 우리가 여기다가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imackorea URL 뭐 이렇게 입력을 하고요. 키워드로 imac imu라고 한번 해보죠. 그리고 snippet은 이렇게 입력을 하고요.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알프레드의 snippet을 사용을 한번 해보죠. 클립보드. 그럼 다음과 같이 imackorea URL, 그래서 이걸 선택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snippet을 바로 불러서 쓸 수 있는 snippet이란 키워드도 있습니다. 그래서 snippet 하고 imu 이렇게 입력을 하면 여러분들이 imackorea URL을 바로 복사를 해서 여기서 붙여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클립보드와 연계돼서 여러분들이 snippet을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snippet의 또 다른 활용 방법은 현재 시간 같은 거, 날짜를 여러분들이 snippet으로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키워드는 sniptd라고 한번 해보죠. sniptd. 그리고 placeholder라고 해서 time, date, clipboard 이러한 것들이 있는데 이러한 것을 조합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현재 시각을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날짜를 보여주겠죠. 자, 여기 사이를 간격을 띄워주겠습니다. 저장을 하고요. 사용을 한번 해보죠. Snip time, snip td죠. Snip td. 자, 그러면 우리가 키워드로 지정을 했기 때문에 time date라는 snippet을 가져오죠. 복사를 해서 우측에 입력을 하면 다음과 같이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바로 현재 시각과 날짜를 가져와서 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탭은 merging입니다. Merging은 여러분들이 과거에 클립보드 내역 안에 복사된 텍스트가 있고 그 텍스트 안에 알프레드 클립보드 내역에서 선택한 텍스트들을 덧붙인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알프레드의 클립보드 병합 시험을 위해 다음과 같이 이러한 텍스트를 제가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 텍스트를 복사를 하게 되면 알프레드 클립보드 내역으로 지금 제가 복사한 내역이 다음과 같이 들어가겠죠. 그렇죠. 그러면 그 밑으로 제가 알프레드 클립보드 1, 알프레드 클립보드 2 뭐 이러한 텍스트들을 쭉 기입했다고 가정을 하고 이 텍스트들을 기존에 복사를 했던 이 텍스트 뒤로 덧붙이고 싶습니다. 클립보드 상에. 그러면 이 부분을 선택하고 Command 키를 누른 상태로 C를 빠르게 두 번, 다시 선택하고 C를 빠르게 두 번 하고 이제 알프레드에서 클립보드를 열어주시게 되면 어떻게 보이나 보시죠. 클립보드 다음과 같이 우리가 복사한 내역이 그대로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 번 눌러서 한 번씩 중복으로 복사가 됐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해 보시면 이것의 기능을 익히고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프레드의 클립보드 merging 기능을 다음과 같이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거 배웠고요. 마지막으로 고급 기능으로 Auto Paste on Return 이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프레드 클립보드에서 선택한 아이템들, 엔터키로 선택한 아이템들이 현재 활성화된 응용 프로그램에 자동으로 붙여 들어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max clip size는 256 캐릭터, 뭐 unlimited까지 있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프레드에서 유지하고 보관할 클립보드의 내역을 크기를 다음과 같이 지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여러분과 함께 알프레드 클립보드 사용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